보이지 않아도 여러분 곁에는 늘 항상 신령님이 함께합니다. 신령님과 함께하는 무녀 하울신당의 당주 천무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동안과 다른 다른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찾아왔습니다. 많이들 무속에 대해서 어렵고 부담스럽고 편견들이 많으시죠? 오늘은 천무와 함께 편안하게 무속에 관한 얘기를 해볼까 싶어요. 그래서 모셨습니다. 누구? 저와 가장 오랜 시간을 함께 해주신 제 인생의 일 순위, 우리 일 등 신도님, 회장님, 그리고 저의 이 등, 이 순위, 우리 교수님을 모셔놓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재미난 얘기, 편안한 무속 얘기를 함께 해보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선생님과 십이 년째 인연을 이어오고 있는
왕초라 그래?
그냥 왕초?
어.
왕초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선생님과 사 년째 인연을 이어오고 있는 중초 <laughs> 예, 신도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천무가 가장 사랑하고 아끼시는 두 분, 어, 천무가 모시는 신령님들하고도 애기씨하고도 가장 아끼는 두 분을 모시고 오늘 제가 가장 편안한 무속 얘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어렵게 모셨습니다.
예, 선생님, 신은 저희 같은 뭐 이렇게 일반 사람들한테 어떻게 또 보여지고 느껴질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여지고 느껴지는 게 어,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고요.
네.
지금 이렇게 쓰신 어, 동물 가면처럼 동물 형상으로다가도 보실 수도
아,
어,
있고, 그리고 느낌으로다가도 알 수 있어.
음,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좋은 곳을 가면 기분이 좋아지죠. 그곳의 기운이 좋으니까 좋은 신들이 있는 거고, 우리가 흉가 같은 데 가면 몸이 오싹하고서는 몸이 막 이렇게 움츠러지잖아. 그럴 때는 악한 기운이 있으니까, 음기가 많으니까 허수 잡신들이 많은. 그래서 일반인들도 이렇게들 느끼실 수 있고, 저는 이제 신을 모셨으니까 딱 신이 어때요라고 지금 딱 하면은 정답은 없지만, 저 이제 어릴 때부터 늘 이제 항상 말을 하고 들리고 보고, 그리고 나는 아기 때
네.
음, 음, 네.
일찍 이게 왔잖아요. 그러니까 어릴 때 막 화경 보고 막 얘기하고 뭐 꿈에 선몽 받고 막 주절주절하고, 그리고 지금은 이게 예약을 해서 상담을 하지만 그때는 누가 막 보면 막 붙들고 얘기 가고 싶은 거야 막.
음, 음,
막 쫑알쫑알쫑알대고 막 그게 신이었으니까 지금 이제 신을 모시고
음.
네.
살고 있겠죠.
아, 선생님도 잘 아시겠죠. 우리는 일반 사람들 아니에요.
네, 무쟁이들, 어,
선호, 예, 그 소위 무쟁이 또는 제가 아는 상식은 무진이라고 얘기하는데 민간이.
무진, 그리고 민간인. 어.
<laughs> 선생님은 보편적인 진리로 봤을 때 우리 일반 사람도 그럼 그 선생님하고 똑같은 탤런트, 그러니까 재능 같은 걸 가질 수가 있나요?
<laughs> 어. 재능을 가질 수 있어요, 회장님.
아, 아.
재능을 가질 수 있지만 회장님도 계시잖아. 도사 할아버지.
그렇지만은 우리가 뭐 선생님 같이 죄송한 말이지만 이쪽 언어로 좀 불려먹고 이러지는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못 불릴 신이고 나는 불릴 신.
네.
그러니까 그래서 무당의 신과 일반인이 느끼는 이 신줄하고는 다르다는 거야.
아, 아, 음,
교수님도 감이 올 때가 있잖아.
예, 예.
그렇죠.
그죠? 이 초기 막, 어.
예, 예.
그렇죠.
그냥 일반인들이 느끼는 신 기운이고 신을 모신 내가 내리는 신 기운은 확연하게 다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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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역할 자체가 틀리지. 한마디로 딱 정리를 해 하면 어떻게?
음, 음.
나, 나를 보면 돼, 교수님.
음.
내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를 보면 신이 나를 도와주고 계시는지 안 도와주고 계시는지를 알아.
네. 저희가 볼 때는 선생님은 그래도 복이 많으신 것 같은데 옆에서 십 년 이상을 지켜봤는데 신이 항상 도와주시는 것 같아.
늘 도와주시죠.
솔직히 느끼시죠?
어, 예, 늘.
어, 음.
음. 내가 어쨌든 이제 신령님을 모시고 어, 어릴 때는 무불통신이고 나이를 먹어서는 신굿을 해서 내리는 신, 강신무입니다.
네. 네. 네.
신굿을 통해서 어, 신을 모셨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되게 인연이 깊은 무구 신령님 신구를 갖고 왔어.
네. 음.
내가 진짜 아끼는 거, 이거 진짜 한 번도 안 보여준 거를 갖고 왔습니다.
아. 귀여운 그냥.
방울, 방울인 것 같은데요, 선생님?
방울이죠.
예.
예, 예, 예.
요런 방울 처음 봤지?
예.
귀여워요.
먹고 왔어?
어, 처음,
못 봤어요.
못 봤지?
어, 못 봤습니다. 아,
남자 여자 남자 여자 다 있지?
어, 한 쌍이네.
이게 내가 저거 저 갖고 있는 방울.
음.
내가 최고 애끼는 방울.
와.
근데 멋지지?
네.
응. 내가 요것도 한 개 얘기할까? 나 애기씨 교수님이 모셔줬잖아.
예, 예. 네, 네, 네.
맞아요.
도깨비 애기씨.
예, 네, 네.
그리고 저 나 교수님 받은 거 있잖아.
예.
뭐 받았지? 잊어버렸어?
<laughs> 받은 게 하도 많아서 뭐.
<laughs> 죄송해요. 받은 게 제가 너무 많아서.
어, 무당 엄마 돈 받아줬잖아.
아, 맞네요, 맞네요. 예, 아, 맞습니다. 예, 아, 예.
그거 맞아? 못 받을 돈 다 받아줘.
아, 제가 선생님께 하도 많이 받아서.
응.
예, 예.
그때 가서 애기씨 기도하면서 이거 해갖고.
음, 정말 선생님 공수대로 그대로 다 이루어졌어요.
다 됐어요.
어.
너무 신기하게.
요거 아빠 나 처음 만나서 내가 형아 빌려줄 때 할머니 욕했지.
예. 욕했죠.
어, 맞아. 저 어디 가서 저거 사이비 만났다고.
예.
그래 내가 그날 그랬지 아빠한테.
음.
가서 형아 이름 나게 해준다고.
예.
형아 그거 학교 연락 온다고. 그때 내가 처음으로 봉지떡 그때는 떡집에서 떡을 맞출 줄도 몰랐을 때야. 왜냐면 그때는 아빠랑 나랑 첫 정성 처음이고 뭐든지 다 진짜 처음이어서 떡집에서 떡을 맞춰서 가는 거는 상상도 못 해갖고
맞아요. 맞아요. 음.
어,
홈쇼핑에서 떡을 시켜서 아이스박스에 이거를 어, 했는데 그냥 진짜 박스채 <laughs> 올려놓고 열심히 기도해주고, 그때 내가 딱 기억나는 거 뭐냐면은 다른 거는 과일을 안 갖고 가시는데 떡은 몇 개 갖고 가신다고 해서
어, 어,
아,
떡은 몇 개를 챙기셨어.
음,
어, 홈쇼핑 옛날 <laughs>
그랬구나. <laughs>
그 기억을 살려서
어,
네.
떡을 준비했습니다.
네.
이게 찰쑥떡이에요.
음.
그때 생각하면서 또 아빠도 잡숫고 우리 교수님도
한번 먹어볼까요?
아, 아유, 감사합니다.
어, 어, 제가 어쨌든 이렇게 두 분을
아,
네.
어, 모시고 지금까지 늘 항상 감사해. 제가 늘 항상 감사하다 얘기를 드리는 게, 저도 힘들었던 순간이 있었고 그 힘들었던 순간에서 또 우리 회장님이 옆에서 나한테 어드바이스 많이 해주시고 늘 항상 어, 기둥처럼 잘 해주시고, 그리고 우리 교수님 저를 만나갖고 가장 교수님 힘들 때, 가장 저도 어, 사람이 필요로 할 때 그때 만나서 물심양면으로다가 진짜 손이 되고 발이 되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같은 귀한 인연을 만나서 사실 매일이 행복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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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여기까지.
네.
다음에도 우리 오른팔 왼팔입니다. 왕초 중초와 함께 어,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고요.
네.
그리고 여러분, 제가 구호를 하나 만들었거든요. 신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들, 신과 함께
신도와 함께.
신도와 함께!
다음에 만나요.